어이구, 야, 연등을 엄청 많이 들었네.
이야. 어, 예뻐.
이야. 이야.
와. 그쵸, 바닥까지도 보이네, 저기.
원래 저기까지 안 보이거든요.
뭐야, 와.
야, 뒤진다. 야, 뒤진다.
아이, 절 보면서 뒤진다가 뭡니까?
국민 불교 대상.
예.
뒤진다가 뭡니까?
불경하게.
그렇게 좋다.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아.
아, 너무 이쁘게 생겼.
그래요? <laughs> 아, 같이 합시.
그래도 넉살 좋아.
오세요. 예.
우리 가수님 사진 찍어.
어, 어. 아버님도, 아버님도 오셔요.
뭐 내하는 스타처럼.
자, 김치 감사합니다.
같이 놀러 온 것 같다, 야. 어.
네, 감사합니다. 조심히 내려가세요. 복 많이 받으세요. 뭐가 어떻게 돼요?
이름 써서 이름 써서 부처님 미륵 부처님 앞에 붙이는 거예요.
네. 음.
밝히는 게 초를.
그렇지, 붙여야지.
우리 고사님이 사, 스타인갑다. 우리 고사님이 사, 스타인갑다. <laughs> 제가 하나 써드릴게.
네.
몇 살이세요, 성함이?
저 김기범이요.
김기범.
구십일 년생이요.
양띠네?
네, 양띠예요.
양띠 착하시, 착하시겠네. <laughs> 그리고 저기 미륵 부처님 앞에 가면 라이터가 있어요.
네.
거기에서 켜시면 돼요.
이게 한 팔, 구 일 타나 그랬을걸요?
오래 타, 저거.
네. 네. 저 교회 다니는데 상관없겠죠?
아이고, 교회는 사랑이고 불교는 자비예요.
그렇죠.
아, 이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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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록이다, 어록이야.
불교는 자비지.
와.
그럼요.
어, 그럼, 그럼.
가는 길은 한 길이에요, 한 길.
아,
너무 좋은 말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유, 너무 좋은 말씀이시. 교회는 사랑이고 불교는 자비다. 아, 센터에 이렇게.
또 센터를 맞추네. 아우. 아,
센터 좋아하지 또. 이거 저 안, 안 해가지고 잘 몰라요.
아, 내가 난.
아.
그냥 기도해야지.
오랜만에 본 선배한테 인사하는
어, 그러니까 진짜 얘가 인사해야 돼 말아야 돼.
갑니다.
가는 길은 한 길이니까.
가는 길은 한 길이야.
좋아.
어머머 어머머.
아니 뭐야?
저렇게 해가지고 한 장 쓰는 거야.
너도 저걸로 가는구나. 사진 찍는 걸 난 몰라. 이런.
아, 몰라.
프로 프로. 근데 저렇게 잘 나오려면 그 민망함을 좀 무릅쓰고 멈춰 있어야 되거든요.
당연하지.
시선 빼는 거 봐. 와.
와.
저봐, 자연스럽다.
진짜 잘 찍어.
아니 진짜 얘 사진은 누가 찍어준 사진이라니까. 나는 얘가 맨날 여행 가서 에스엔에스에 사진 올리잖아요. 이거 누가 찍어주나.
그 모델처럼 수십 가지 하면 그중에 하나는 무조건 있다니까요.
비밀 밝혀졌네.
나 이거였구나.
이거 아니면 뭐 삼각대 아니면 부끄러움은 잠깐일 뿐이야.
노력해야 되네.
일 인 일 타? 딱 한 번? 일반인 타종 시간대.
쳐, 쳐볼 수 있는 거야, 이거를?
네, 그냥.
오. 아유, 좋다.
온 절에 다 울려, 저 소리가.
너무 세게 쳤네.
되게 길다.
어릴 때 많이 했는데 저거. <laughs> 오늘 재밌네. 너무너무 예쁘고 아름다운데 그거 플러스 저는 어릴 때 기억까지 있으니까 바람 불면 바람 불어서 좋고 비 오면 비 와서 좋고 사실 눈 와도 가요. 눈 오면 눈 와서 또 좋고 막 그런 느낌이 좀 좋았던 것 같아요, 늘.
오늘따라 유난히 오빠 소년 같아요.
신났네, 진짜.
그렇게 변하나 봐요.
어, 그때 그 기억이 나니까 소년 같아요, 오늘.
음.
쫄쫄쫄쫄.
왜, 뭐 또?
아니, 나.
뭐야?
뭐야?
아니, 간, 간 김에.
어머머, 뭐야, 뭐야.
뭐야?
아니, 기한이 형 주려고. 아니, 기한이 형 주려고.
염주?
형, 이거 내가 사왔어.
어, 이거? 어, 야, 근데 이거는.
사유, 사유기에 나오는 염주 아니야?
굿즈를.
어, 근데 이거는 나도 차고 다니기가.
아니, 아니야, 형 차고 다니는 거 아니야. 차고 다니는 거 아니고 이렇게 약간 차 위에 이렇게 둬도 되고.
어. 오! 아, 야, 고맙다.
아.
야, 그래도 아니 네가 또 내 걸 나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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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줬어? 아유, 나 아무것도 준비를 못 했는데. 아, 나 근데 잘 쓸게. 나 이거 내, 내 방에 둬야겠다.
아.
내 방 지금 거의 사당이 되고 있거든.
내 방에 두든
법당이 되고.
사원이 되고 있는데 거기 또 둬야겠다. 아, 고맙다. 아, 감사합니다.
뭐야, 저거는?
저거는 미역.
불리려고?
아.
네, 불리려고. 간단하게.
간단하게가 아닌데, 지금.
아, 저기서 요리를 한다고?
저 좀 누가 봐줘야 할 맛 나지 않아요?
<laughs> 그런 포인트가 아니야, 나는.
아니 왜 그래?
사진 찍어서 누구한테 안 보내, 이거?
아니.
왜 이렇게 사, 사람들의 시선에 갇혀 있어요, 주희 씨?
어.
아까 갇혀있는 게
아, 그래요? 갇혀있는 거예요?
네, 갇혀 있어.
아니고 이게 뭔가 함께하는 느낌.
응, 봐줘야 요리 잘하는 내 모습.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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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내 스스로 스스로 느낄 수 있잖아, 내 스스로.
어.
아, 누가 봐줘야 돼.
아니야, 봐야 돼.
아니, 나는 그런 거 있어. 혼자 요리하러 가, 요리 혼자 집에서 하다가도 어, 먹었는데 괜찮잖아?
어.
그러면 나 혼자 웃어. 뭐야? 나, 어, 나 요리 잘하네?
어, 잘 됐네?
하면서 혼자 그 말도 했어.
뭐?
아, 씨, 요리까지 잘하면 어쩌자는 거야. 씨, 요리까지 잘하면 어쩌자는 거야. 막, 막 이런 얘기하고.
아, 진짜?
아, 그럼 세상 난리 나지.
어.
소름 돋는데?
무섭다, 이제. 뭐야, 미, 미역국이 아닌데.
미역?
어.
물회인가?
물회 아닌데?
회, 양배추, 불린 미역, 양파. 낮에는 식당을 갔다 왔으니까 저녁은 좀 이 숙소에서 만들어 먹고 싶어가지고 경상도 플러스 강원도식 막회를 좀 준비를 했어요. 원래 강원도도 회를 막장에 찍어 먹거든요.
막회.
되게 집된장 같은 그런 장에 찍어 먹는데 쌈장하고 좀 섞어가지고 좀 마늘도 썰어 놓고 고추도 썰어 놓고 이렇게 하니까 너무 맛있더라고요.
맛있어.
저게 경북 특화된 음식이잖아. 바다가 멀어가지고 회가 옛날에 유통이 잘 안 되니까 초무침을 해서 이렇게 먹으면은 양도 불리고 이게 쉬지도 않고 요즘이야 뭐 교통이 잘 되니까 바로바로 오지만.
그, 네, 맞아요. 맞아요. 양을 불려서 먹는구나.
음, 빠개장.
빠개장?
빠개장이라고 있어요. 매주 빡에서 만들었다 그래가지고 빠개장인데 그게 집된장 같은 맛이 나거든요.
아. 어, 진짜 빡에서?
그래서 빠개장이야?
그냥 쌈장만 먹으면 그 맛이 안 나가지고 그래서 그것도 집에서 들고 오고 또 이게 사는 참기름으로는 대체가 안 되기 때문에 집에서 이제 시장 참기름도 소분해서 오고.
이거는 적응 안 된다 나도.
야, 대단하다. 이걸 챙겨왔네.
아, 정말 대단하다 대단해.
가방에 흐르면 어떡해요?
어, 내 말이. 우리 위대한 피들은 애초에 터지질 않아. 왜? 안 싸가거든.
어우.
고소하잖아 그죠?
어우, 신났네.
아하, 그렇지.
아하, 이거를.
더 맛있어져 있어.
더 배니까.
아, 한 번 더 끓였던 거여가지고.
이것도 제 어릴 때의 기억이에요. 할머니 그만! 그만 하는데 이제 늘 우리끼리 이렇게 잔치상처럼 아침 먹고 점심 먹고 저녁 먹고 이렇게 즐겁게 보냈었던 그런 기억도 있고.
음.
할머니들 앞에서 배고프다는 얘기하지 말아라. 난리 난다.
먹고 인데도 먹으라 그러고.
진짜 위 찢어지잖아.
뭐 무리라고 보면 무리일 수 있지만 제가 즐기기 위해서 이렇게 한 상을 또 차렸던 것 같아요.
아니, 그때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laughs> 놀러 가는데 왜 집에서 제육볶음을 해가는지 어린 나이에 너무 이해가 안 가는 거야.
아니, 지금 이해되지?
어, 지금 이해가 돼. 그 기분이라는 게 또
맞아.
야,
다른 거니까.
요리하면서.
우리는 저기 남해 놀러 가는데 산낙지를 싸갔어.
낙지 everywhere네.
아, 아유, 대단하다고 생각했어.
그거는 좀 의아하긴 하다.
낙지가 살아있니?
어휴, 어, 나 살아있더라고. 어휴, 다행히 목포에서 살아서 왔더라고.
질기네 질겨.
어, 아, 그러니까.
애완, 애완 낙진저.
와, 나도 깜짝 놀랐어, 서울에서.
반려낙지.
대박이다.
어,
애완낙지.
좋다. 지금이 딱 좋다.
혼자 이거 얼마나 좋은데.
음. 딱 알맞네.
아이, 좋다.
아이고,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아이고.
야, 너 오늘 되게 잘 먹는다.
그지?
근데 원래 여행 가면 입 터져.
아, 맞아, 맞아. 음.
아, 먹고 싶어. 아.
아, 내가 강...
기안이 그린 블루베리 같이 생겼어. 그지 그지?
야, 이파리 그려주고 싶다. 어디서 봤나 했네.
나도 어디서 봤나 했어 저 얼굴을.
너 지금 경동원에 있어.
아, 낯설지.
아, 그 입이 되게 시원하다.
깻잎에.
오, 많이 넣는구나.
절에서 참기름 많이 나온 거야. 저렇게 한 숟가락씩 넣어야 돼요.
아, 맛있겠다.
완전 경상도식이네.
완전.
음.
되게 안 하던 짓 많이 하네요.
신나서 그래, 진짜로.
아, 저렇구나.
어, 너무 신나면 그래.
아, 정말 미치겠다.
야, 조합이 미쳤다, 이거.
백숙.
아. 행복하셔.
넌 행복한 나를 되게 좋아한다.
아니,
조이라서 그런가, 애가?
네가 행복한 게 진짜 느껴져서 그래. 너무 웃겨.
아, 그래서 조이구나.
그래서 조이.
기분 좋은 아가 같잖아요.
아가.
저는 집에서 쉬면 휴식을 하는 거지 앞으로 나아갈 힘이 더 채워지진 않아요.
그러니까 왜 그러지?
집에서는. 이상하게 하루라도 다른 곳도 아니에요. 저는 강원도에서 이제 쉬고 가면 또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겠다 이런 힘이 생긴단 말이에요. 그게 뭐 음식 때문인지 뭐 지역 분위기 때문인지 제 마음이 힐링이 되는 건지 정확한 건 저도 잘 모르겠으나 내가 충전을 해야 된다면 나는 강원도에 와서 하고 가는 게 맞다라고 늘 판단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이유가 저희 가족이 저를 그 조그만 차에 태워서 여덟 시간 동안 강원도 왔던 그 우리 아빠의 이유와 비슷하지 않을까 생각해요.
와.
내일부터는 또 다시 이 충전한 힘으로 치열하게 다시 돌아갈 예정입니다.
이럴 때 생각할 시간이 필요해.
어, 왜 이래?
너무 많이 먹었어.
어, 뭐야?
야, 너가 배가.
어, 저거 초 사 배인데? 뭔지 알지? 초 사 배.
너 배 나온 거 처음 봐.
나도 처음 봤어.
나 낮에부터 무리했어.
저 배도 아니고 위인데 이렇게.
서로의 맘을 잊고 또 다른 세계 찾아가 만나면 좋은 친구 너는 내게 좋은 친구.